자, 아이에이 차트를 보면은 거의 뭐 끝물이죠, 그죠? 여기에서 이렇게 올렸다가 여기서 대량 거래량 하면서 다 털어내고 빠졌는 거 다시 한번 뭐 어떤 이슈로 여기서 또 올려줬는데 이제부터는 이게 끝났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죠? 그래도 요 단기 등락이 백사십일 원에서 뭐 삼백 얼마까지 가서 삼백 퍼센트 해먹고 빠지고 뭐 이런 식으로 갔나봐요. 요런 거에 맞들리면 이게 도박이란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도박하고 있는 사람들 중에 이번에도 요렇게 갔다가 다시 올라갈 거라 생각해가지고 샀던 사람들 이제 날아가는 거죠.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뒤로 보면은 이런 종목, 아, 보세요. 이천이십 원인데 이까지 내려간 사 년 동안 단 한 번의 반등 없이 꽂히더라. 어떻게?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재료로 올라가니까 이 재료에 실망한 사람들이 계속 이제 빠지는 거예요. 그리고 회사 자체도 능력이 안 되겠죠. 뒤로 돌려보면은 와, 이거 보세요. 이거 지금 뭡니까? 구천오백구십사 원까지 이렇게 다이렉트로 빠졌다가 여기에서 요렇게 거래정지 기간 감옥 갔다 온 거고요. 그죠? 감옥 갔다 와서 한번 살려줬는데 또 이 짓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건 이제 끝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종목 만약에 투자하신 분 계시다면은 굳이 주식이 내가 맞는가라는 생각 한번 해보시면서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종목 분석 요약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